브레멘의 동물음악대. 한 시골집에 늙은 당나귀가 있었어요. 저 당나귀를 팔아버려야겠어. 너무 늙어서 도무지 쓸모가 없단 말이지. 어느 날 주인이 당나귀를 보고 투덜거렸어요. 그 말을 들은 당나귀는 눈물을 흘리며 중얼거렸어요. 젊어서 일 잘할 때는 마음껏 부려먹더니 이제 와서 쓸모가 없다고? 그날 밤 당나귀는 쉽게 잠들지 못했어요. 아무래도 이 집을 떠나야겠어. 날이 밝아오자 당나귀는 몰래 집을 빠져나왔어요. 휴, 이제 어디로 가지? 맞아. 브레멘 마을엔 멋진 동물 음악대가 있다고 하니까 거기로 가보는 게 좋겠어. 당나귀는 부지런히 브레멘 마을을 향해 걸어갔어요. 한참을 걷던 당나귀는 길가에 쪼그리고 앉아있는 늙은 사냥개를 만났어요. 여보게, 왜 이렇게 힘이 없니? 당나귀가 묻자 사냥개가 말했어요. 내가 늙어서 사냥을 못한다고 주인이 쫓아냈어. 이런, 내 신세와 똑같군. 나와 함께 브레멘 마을에 가지 않겠나? 그곳 음악대에 들어가서 나는 기차를, 기타를 치려고 하는데 자네는 색소폰을 연주하는, 해보는 게 어떻겠어? 당나귀와 사냥개는 브레멘 마을을 향해 함께 길을 떠났어요. 얼마쯤 가다 둘은 길가에서 꾸벅꾸벅 졸고 있는 고양이를 만났어요. 고양이 친구, 왜 여기서 졸고 있나? 늙어서 쥐를 못 잡는다고 주인에게 쫓겨났다오. 그러자 당나귀가 말했어요. 우리랑 함께 브레멘으로 가지 않겠나? 자네는 밤의 음악을 잘 알고 있으니 그곳 음악대에서 심벌즈를 쳐보게나. 고양이는 당나귀와 사냥개를 따라 브레멘으로 가기로 했어요. 세 친구가 어느 집 앞을 지날 때였어요. 꼬꾸대 꼬꼬꼬. 수탉이 문 위에서 슬프게 울고 있는 게 보였어요. 수탉 양반, 왜 그렇게 울고 있어? 우리 주인이 내일 귀한 손님이 오면 날 잡아먹을 거라고 해서 도망쳤는데 마땅히 갈 곳이 없어 이렇게 울고 있어. 그렇다면 우리랑 같이 브레멘으로 갑시다. 당신의 목소리가 우렁차니 음악대에서도 환영할 거요. 이렇게 해서 집을 도망쳐 나온 당나귀, 사냥개, 고양이, 수탉은 브레멘 마을을 향해 함께 길을 떠났어요. 하지만 멀지 않아 날이 어두워졌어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잡시다. 당나귀의 말에 모두들 찬성했어요.
당나귀와 사냥개는 나무 아래에 누웠고 고양이와 수탉은 나뭇가지로 올라가 자리를 잡았어요. 하지만 다들 배가 너무 고파 쉽게 잠들지 못했어요. 그때였어요. 나무 위에 있던 수탉이 큰 소리로 말했어요. 오, 저기에 불빛이 보이는군. 아무래도 집이 있는 것 같아. 수탉의 말에 모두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뭐? 집이 있다고? 그러면 먹을 것도 있을지 모르니 그곳으로 가봅시다. 동물들은 불빛을 따라갔어요. 그랬더니 그곳엔 정말 집이 한 채 있었어요. 집안을 들여다보던 동물들은 그 집이 도둑들의 집이란 걸 알게 되었어요. 치, 도둑들이군. 그나저나 저 음식을 먹을 수 없을까? 동물들은 입맛을 다시며 말했어요. 동물들은 모여서 꾀를 냈어요. 우리가 도둑들을 쫓아내도록 하세. 깜짝 놀라면 모두 도망칠 거야. 모두들 사냥개의 말에 찬성했어요. 먼저 당나귀가 창틀에 앞발을 올려놓았어요. 당나귀 등에는 사냥개가 올라타고 사냥개 등에는 고양이가 올라탔어요. 마지막으로 수탉이 고양이의 머리 위로 올라갔어요. 그런 다음 당나귀의 신호에 맞춰 함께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힝, 힝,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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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야옹, 꼭기요. 동물들이 한꺼번에 소리를 지르며 집 안으로 뛰어들었어요. 아이고, 귀신이다. 동물 도둑들은 깜짝 놀라 허둥지둥 숲으로 모두 달아났어요. 하하, 우린 줄도 모르고 정신없이 도망치는 거 좀 봐. 동물들은 식탁에 둘러앉아 음식을 실컷 먹었어요. 배가 부르니 잠이 오는걸. 모두들 각자 편한 곳에서 자, 자기로 하세. 당나귀는 마당으로 나가 건초더미 위에 누웠어요. 사냥개는 문 뒤에 누워 잠이 들었어요. 고양이는 따뜻한 난로 앞에 눕고 수탉은 지붕 꼭대기에 서서 잠을 청했어요. 한참이 지났을 때였어요. 도망친 도둑 중에 한 명이 집 안으로 살피러 왔지요. 도둑은 살금살금 부엌으로 들어왔어요. 너무 깜깜해서 앞이 하나도 안 보이네. 옳거니 여기에 불이 있군. 도둑은 반짝이는 게 고양이의 눈인 줄도 모르고 성냥을 갖다 댔어요. 야옹! 깜짝 놀란 고양이가 도둑의 얼굴을 할퀴었어요. 으악, 이게 뭐야? 깜짝 놀란 도둑이 문 뒤로 도망쳤어요. 그러자 이번엔 사냥개가 도둑의 다리를 꽉 물었어요. 사람 살려! 도둑이 건초더미 쪽으로 도망치자 당나귀가 뒷발로 걷어찼어요. 수탉은 지붕 꼭대기에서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어요. 도둑은 온몸에 상처를 입은 채 정신없이 숲으로 도망쳤어요.
저 집에 무서운 마니, 마녀가 살고 있었어. 부엌으로 들어가니까 마귀, 마구 할퀴더니 문 뒤로 도망치니까 칼로 찌르고 마당에서는 몽둥이로 때려잡았어. 지붕에서는 누군가가 나를 잡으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지 뭐야. 그 말을 들은 도둑들은 겁에 질려 멀리 도망쳐 버렸어요. 집을 차지한 네 마리의 동물들은 브레멘으로 가는 대신에 숲속 음악대가 되어 즐겁게 노래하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